자, 세 번째 문제. <clears throat> 이건 고려대학교 2009학년도 정시 첫 번째 제시문. 물론 지금은 안 나오지만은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좀 약간 고난도 독해 요약을 요약 문제 하는 데 있어서는 고려대 문제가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카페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 갖고서 이제 공부를 좀 한번 해보세요. 이거 요약을 더 하고 싶은 사람들은. 자, 봅시다. <clears throat> 기아에 시달리는 먼 나라 사람들에 대한 우리 책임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에서 뭐 어린아이들이 굶어 죽고 있다 이런 거, 이럴 때 우리 책임은 무엇인가? 이 문제를 모든 인간은 동일하게 취급되어야 한다는 시각에서 고찰하는 것은 부적절해 보인다. 나는 이런 시각을 뭐라고 한다? 강한 사회동포주의라고 그런다. 1. 처음에 얘기한 거 강한 사회동포주의인데, 강한 사회동포주의는 어떤 거? 모든 인간을 동일하게 취급되어야 한다. 이거 좀 이상하지? 사람을 취급한다 이런 말 잘 쓰나? 사람을 대우한다는 말이 좀 더 맞지 않을까? 모든 인간의 동일한 대우, 요것을 주장하는데, 근데 이 사람의 저자의 견해는 어때요? 요것이 부적절하다 이렇게 판단해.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입장은 지지될 수 없다. 나는 이런 식을 강한 사회동포주의로 보고 그에 대해 약한 사회동포주의를 대안으로 제시하고자 한다. 요거에 대해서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니까 약한 사회동포주의를 주장한다 그랬어요. 자, 물론 약한 사회동포주의도 강한 사회동포주의처럼 하나의 도덕적 가치에 대한 주장이다. 약한 사회동포주의에서도 인간사의 옳고 그름은 민족과 지역에 상관없이 동일한 척도로 평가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거 무슨 얘기야? 도덕 판단 기준은 어떻다? 보편적이다. 이런 얘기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강한 사회동포주의하고 마찬가지로 도덕 판단의 기준은 보편적이다야. 요걸 받아들이겠다 이런 얘기죠. 똑같아. 가령 다른 모든 조건이 일치한다면 에티오피아 농부가 겪는 기아와 폴란드 농부가 겪는 기아는 똑같이 나쁘다. 그러나 두 나라의 기아가 똑같이 나쁘다는 도덕적 판단이 누구를 먼저 도와야 할지를 선택하는데 결정적이지 않다. 행위의 주체로서 나는 어느 한쪽을 먼저 도와야 하는 도덕적인 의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도덕 판단의 기준은 보편적이지만 어떻다? 도덕적인 의무 수행에서는 차이가 있다.
의무 수행에서는 우선성이 있다라는 걸 인정한다라는 거야, 여기서. 자, 근데 이거 봐봐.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런 거 잘 보세요. 도덕 판단을 하는 거야. 의무를 수행하는 거야. 여기에서는 뭐가 대립이 되고 있냐면은 도덕 판단 대 도덕 실천이야. 실천은 우리가 판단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인식에 해당되는 거예요. 인식. 그지? 근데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와 관련되는 거죠. 날리지와 practice의 문제야. 그지? 똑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판단은 보편적 기준을 따라, 그럼 에티오피아 농부하고 폴란드 농부하고 기아에 둘 다 처해 있다면은 둘 다 도덕적으로 악의 상태에 빠져 있는 건 맞아. 그지? 근데 누구를 먼저 도울래? 라고 할 때 우리 practice, 이제 실천의 차원에서는 이제 달라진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이 사람은. 그지? 일단 여기서 지금 힌트가 일부가 나왔어. 어떤 사안에 대한 도덕적 판단과 그 사안에 대한 도덕적 행위 이유 사이에, 요 실천이 행위죠. 그지? 요거 사이에는 어떻다? 간극이 있어요. 그 간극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어린이 실종 사건을 들기로 한다. 실종된 어린이가 어느 집 자식이건 상관없이 그 사건은 누구에게나 나쁜 일이다. 그러나 그 사건에 대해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은 그들과 실종된 어린이 사이의 친소관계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여기서 보면은 행위가 뭐에 영향을 받습니까? 친소관계. 친소관계는 무슨 뜻이야? 친하고 성글소. 친하고 성글다. 그러니까 친하고 먼 관계지. 다른 말로 하면은 친밀성이야. 친밀성. 친밀성에 따라서 행위가 달라집니다. 자, 만일 내 자식이 실종되었다면 나는 모든 시간과 공력을 들여 자식 찾기에 전념해야 한다. 내게는 자식을 찾아야 할 강력하고도 절대적인 이유가 있다. 그 이유에는 본능적 욕망 이상의 도덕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이 친소관계에서 뭐가 나타난다는 거야? 가깝고 먼 관계를 통해서 도덕적인 의미가 발생한대요. 사실 선생님은 이 부분은 좀 잘 이해가 안 돼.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이 저자가 하는 얘기는 요거야. 도덕적인 의미가 발생한다는 거. 그래서 도덕적 이유가 있는 거죠. 부모와 자식이라는 특수관계 때문에 나는 자식을 찾아야 할 분명한 도덕적인 의미나 이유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실종된 어린이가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고 하여 그 어린이에 대한 내 도덕적 책임이 면제되는 것은 아니야. 그지? 내 직접 관련이 없는 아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어떤 아이가 뉴스에서 어떤 아이가 실종됐다라는 것을 본다면, 그런 뉴스 기사를 본다면은 우리는 그 실종된 아이를 찾아야 한다라고 하는 의무감을 가져야 하는 건 맞아. 왜? 도덕 판단의 기준은 동일하니까. 그렇기는 한데 만일에 내 아이하고 다른 집 아이하고 뉴스에서 본 아이하고 있을 때는 누가 더 우선성이 있다는 얘기야? 내 아이가 더 우선성이 있는 거죠. 왜? 친소관계에서, 친밀성에서 도덕적인 의미하고 이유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자, 그래서 하지만 <clears throat> 내 자식에 대한 책임이 남의 집 자식에 대한 책임보다 훨씬 크다고 생각하는 것은 온당하다. 어린이 실종 사건은 어떤 경우든 똑같이 나쁘다고 보는 도덕적 판단. 그지? 똑같이 나쁘다고 보니까 도덕 판단은 어때요? 동일하지? 그런데 실종된 어린이에 대한 친소관계에 따라 발현되는 내 행동의 도덕적 이유는 서로 모순되지 않는다. 내 아이를 먼저 구한다라고 해갖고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요거 잘 봐요. 여러분들 이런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이제 그 앞에도 우리 고려대학교 2011학년도 문제 하나 넣어놓은 거 있었지. 미래에 대한 합리적인 예측 문제. 이제 그런 걸 넣어놓은 이유가 있어. 고난이도라고 해서 넣어놓은 거잖아. 제시문을 단순히 그냥 이렇게 따라가면서 요약을 하면 안 돼. 재구성을 해야 되는 거야. 재구성을 해야 되는 거. 내 글로 쓰는 거. 그러려면 전체 숲을 봐야 되거든. 그 숲을 보고서 글 쓰는 것을 이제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일군의 의무들을 다른 일군의 의무들보다 엄격하게 우선시하자는 제안을 할 수 있다. 이건 뭐예요? 도덕적인 실천에 있어서, 그러니까 의무를 우리가 수행하는 것을 실천이라고 하고 행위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지? 근데 여기에서 볼 때 어떤 의무? 그러니까 나하고 가까운 사람들에 대한 의무가 있을 수 있고 나하고 먼 사람들에 대한 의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 둘을 구별해서 보자는 얘기지, 이 사람은. 도덕 판단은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자, 세 번째 단락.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직면한 문제는 뭐야? 어떤 의무들을 우리가 먼저 수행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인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거죠. 일군의 의무들을 다른 일군의 의무들보다 엄격하게 우선시하자는 제안을 할 수 있다. 여기에서 보면은 특정 의무의 엄격한 우선성을 인정하자, 이렇게 해봤어요. 그러면은 요게 나오는 것이 첫 번째, 국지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가 갈등을 빚을 때마다 국지적 의무를 먼저 이행하고 나서 여러 개 있다면 지구적 의무를 이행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국지적 의무를 무엇보다 지구적인 의무보다 엄격하게 우선시하자, 이런 얘기죠. 지구적 의무는 무슨 의무입니까? 모든 인간에 대한 의무. 그지? 나하고 멀리 있다 하더라도 저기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에 대한 내 의무. 그지? 그리고 국지적 의무는, 국지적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특정한 지역에 국한되어 있다는 얘기지. 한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 협소한 지역에 나하고 가까운 사람들에 대한 의무인 거야. 자, 그래서 국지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가 갈등을 빚을 때마다 국지적 의무를 먼저 이행하고 나서 여력이 있다면 지구적 의무를 이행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제안은 논리적으로 그럴싸해 보여도 도덕적으로는 불가능하다. 이런 주장 어떻다? 안 된다.
이 제안에 따르면 자국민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국지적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입증만 된다면 타국민에게 무제한적인 해악, 지구적 의무를 위반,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지? 무제한적인 해악을 끼칠 수 있다는 주장이 용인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국민에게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할 의무가 있다 하더라도 의무를 실행하기 위해 외국인을 살해하면서까지 자국민에게 신체 장기를 이식시키는 행위가 용납될 수는 없다. 이 경우 인권을 존중해야 한다는 지구적 의무가 자국민에 대해 가지는 의무에 우선한다. 이거 왜 이럴까? 지구적 의무는 요것도 국지적 의무도 마찬가지지만 지구적 의무까지 얘기할 때 기본적으로 요것 때문에 그런 거야. 도덕 판단의 기준, 여기서 도덕 판단의 기준이 보편적이라고 하는 거죠. 그지? 이런 것 때문에. 요게 안 되는 이유, 왜냐하면 국지적 의무를 항상 우선시 하다가 보면 어떤 일까지 벌어질 수 있어? 보편 도덕을 위반할 수가 있는 위험성이 있다. 요 얘기지. 그지? 자, 그래서 그렇다고 지구적 의무의 우선권을 부여하는 것도 타당해 보이지 않는다. 그 다음에는 반대로, 그러면 지구적 의무를 엄격하게 국지적인 의무보다 우선시하는 이런 대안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게 사지. 네 번째 단락. 자, 세계 어느 나라 사람이든 동일하게 대우해야 한다는 주장을 우리는 선뜻 받아들일 수 없다. 동일하게 대우한다? 그게 뭐예요? 강한 사회동포주의죠. 독감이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상황에서 백신 보유고가 충분치 못할 경우 정부가 독감에 취약한 자국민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은 부당하지가 않다. 왜? 이유 있나? 정부는 연령이나 그 밖의 적절한 기준에 따라 독감 취약 집단을 선정하고 외국인들보다 그 집단의 백신을 우선 공급할 수 있어요. 자국민한테 백신을 먼저 공급을 하는 겁니다. 예방접종 대상자로 선정된 자국민보다 외국인들이 독감에 더 취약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소속된 국가로부터 백신을 공급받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이 자명하더라도 잘못하면 그들이 큰 위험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정부가 자국의 접종 대상자를 우선시하는 것은 여전히 타당해 보인다. 이유 제시됐나? 지구적 의무를 국지적 의무보다 우선시해야 되는 이유는 요것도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거죠. 타당해 보이지 않는다. 근데 왜 그런지는 설명이 안 돼 있죠. 주장만 있지. 그지? 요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 이 근거가 여기지. 친소관계에서 저기에서. 왜냐하면 사실 여기서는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우리가 논증적으로 구성하려면 친밀한 관계에서 오는 관계에서 발생하는 뭐가? 친밀한 관계에서 발생하는 도덕적인 의미가 상실되니까 그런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서, 자, 국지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 중 어느 한쪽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순서대로 이걸 쭉 따라가면서 요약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문제가 생겨요. 논증을 여러분이 재구성을 해서 보여주는 거야. 간단간단하게. 다섯 번째, 국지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 중 어느 한쪽에 엄격하게 우선권을 부여하자는 제안이 적절하지 못하다면 그 다음은 사안에 따라 양자를 저울해보자. 무슨 소리야? 사안에 따라 우선성을 부여해보자. 어떤 의무를 먼저 이행할지, 가까운 사람들을 먼저 도울지. 자, 이 경우 어떤 의무에 대한 최종적인 가치는 의무의 심각성 그리고 의무 대상과의 연관성. 의무의 심각성 대 의무 대상 연관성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자, 연관성이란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우리가 사안을 결정하게 됩니다. 여기서 의무의 심각성은 사안의 내용에 따라 결정되고 의무 대상과의 연관성은 의무와 관련된 사람들 사이 친밀도에 의해서 결정된다. 자, 대상과 얼마나 가깝냐 이런 거죠. 그 이제 친밀도, 친밀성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의무가 얼마나 심각하냐, 얼마나 친밀하냐, 그 의무 대상자가 이제 요걸 놓고 판단해보자 이런 거지. 그러나 이러한 제안이 어떤 경우에는 신중한 도덕적 판단을 위한 모형을 제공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겉으로 보면 이제 대단히 신중한 것처럼 보여요. 근데 모든 경우에 타당할 것 같지는 않다. 항상 타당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만약 누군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데 그가 처한 상황이 생명이 위태로울 만큼 절망적이지 않다면 우리는 그를 돕는 의무를 저울질해 볼 수 있다. 우리는 가까운 사이끼리 강한 의무감을 지니지만 소수의 동료와 압도적 다수의 외국인 사이에서 후자를 도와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 다수가 숫자가 많으니까 더 심각해 보이는 거지. 그지? 수혜자의 규모에서 볼 때 소수의 동료에 비해 다수의 외국인에 대한 의무의 심각성이 현저히 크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의무 대상과의 연관성, 즉 친밀성에 초점을 맞출 경우 정반대의 결과가 초래될 수 있다. 소수의 자국민을 희생시키면서까지 다수의 외국인을 먼저 구제하자는 제안은 설득력을 잃을 것이다. 이런 거야. 사안에 따라 우선성을 부여하자. 이것도 얘는 어때요? 안 된다. 이런 얘기야. 왜? 심각성과 친밀성을 바탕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느 것에 우선권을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이 두 기준 각각으로부터의 뭐가? 각각으로부터의 결론이 어떻다? 서로 상충 가능하다는 거야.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떤 기준을 따라야 될지도 모르는 거야. 다시 뭐 어떻게 돼요? 다시 결정을 해야 되는 퇴행이 일어나는 거지. 그지? 자, 이상에서 살핀 대로, 그래서 여섯 번째 단락. 이제 이상에서 살핀 대로 국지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에 두루 통하는 도덕적 기준은 더 복잡한 구조로 구축되어야 할 것 같다. 그게 뭐겠어? 그게 뭐야? 약한 사회공포주의지? 요거 얘기하고자 하는 거야.
요걸 얘기하려는 거야, 이거. 자, 양자 중 어느 한쪽에 우선권을 부여하거나 양자의 의무를 저울질하자는 제안이 그런 도덕적 기준이 되기엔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봤듯이 엄격한 우선성을 부여하자. 이것도 엄격한 우선성 부여하는 거지. 이 두 가지 전부 다 안 되더라. 그리고 저울질 해보자. 그것도 안 되더라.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아, 약한 사회동포주의라는 대안을 제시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지. 자, <clears throat> 내가 제안하는 약한 사회동포주의는 다음 두 가지 주장을 그 내용으로 한다. 첫째, 원칙적으로 동료 시민들에 대한 의무와 전체 인류에 대한 의무는 다르다. 이게 무슨 얘기야? 동료 시민들에 대한 의무, 국지적 의무죠. 전체 인류에 대한 의무는 다르다. 자, 국지적 의무와 첫째, 뭘 얘기하고 있어? 국지적인 의무하고 이것은 지구적인 의무하고 어떻다? 같지가 않다. 같지 않은데 사실은 같지 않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 사람은? 거기서 더 나아가서 사실은 국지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의 우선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약한 사회동포 여기서 얘기했듯이. 자, 원칙적으로 동료 시민들에 대한 의무와 전체 인류에 대한 의무는 다르다. 동료 시민들에 대한 경우와는 달리 전체 인류에 대해서 우리는 복지와 고용기회 등과 같은 사회적인 권리를 보장해 주어야 할 의무가 없다. 사실 이게 심각성의 측면인데, 아울러 국가들 사이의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지구적 차원의 질서를 더 평등한 관계로 재편해야 할 의무도 없다. 약한 사회동포주의도 강한 사회동포주의와 마찬가지로 기아에 시달리는 먼 나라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고 도덕적으로 판단하지만, 뭐예요? 보편적인 도덕 기준 따르는 거지. 판단하지만 동료 시민들에 대한 의무와 인류 전체에 대한 의무가 동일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떤 의무에 있어서는 우리가 지구적 의무를 꼭 수행하지는 않아도 된다는 주장을 한 거야. 실질적으로 그 뜻은 뭐냐면은 국지적 의무가 지구적 의무보다 우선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둘째, 우리는 인간의 존엄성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 기준들을 지구적 차원에서 옹호해야 한다. 이 경우 국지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를 구별하지 말아야 한다. 이거 무슨 얘기야? 두 번째, 보편적인 도덕의 기준을 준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인간의 존엄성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 기준들을 지구적 차원에서 옹호해야 한다. 여기에서는 이제 지구적 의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국제적 의무와 지구적 의무를 구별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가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최소한의 조건들을 파괴했다면 우리가 아까 우리나라 사람들 위해서 외국인들 장기 이식하게 되면 안 되는 거지. 이런 거 도덕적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초래한 해악에 대한 책임을 지고 보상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다. 아울러 우리가 초래하지 않았더라도 에티오피아에서 아이들이 굶어 죽는다든지 뭐 이런다면 어떤 나라의 사람들이 인권과 같은 최소 기준이 결핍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국제사회의 요청에 따라 그 나라 사람들을 구제해야 할 의무도 우리에게 있다. 비록 동료 시민들에 대한 의무와 동일하지는 않지만 인간적인 삶을 위한 최소한의 조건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 근데 선생님은 이 글이 좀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딱딱 분명하게 사실 얘기하고 있지는 않거든 아주. 뒤에서 보면은 사실은 이제 여기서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국지적 의무가 지구적 의무에 우선한다는 얘기야. 그지? 우선하는데 이 국지적 의무 수행을 위해서 지구적인 의무를 위반하면서까지 해서는 안 되는 거야. 무슨 얘기냐? 지구적 의무, 인권 보호와 같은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되는 요 얘기지. 요 두 개. 이것을 롤스식으로 이해하면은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들 롤스의 정의의 원칙이 뭡니까? 첫 번째 원칙이 평등한 자유의 원칙이지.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이 뭐야? 사회 경제적 불평등을 허용할 수 있는 원칙으로서 차등의 원칙하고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이 제시가 돼요. 이렇게 두 가지가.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롤스는 걔네들은 lexical한, 그러니까 축차적인 서열관계에 있어. hierarchy가 있어요. 첫 번째 원칙이 두 번째 원칙이 우선합니다. 평등한 자유의 원칙이 중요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차등의 원칙이 중요한데 차등의 원칙을 적용하기 위해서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의 이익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평등한 자유의 원칙을 위반해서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거랑 비슷해. 여기서 순서가 바뀌었지만은 사실 여기 있죠. 도덕 판단의 기준은 보편적이야. 그러니까 약한 사회동포주의도 이걸 인정하기 때문에 이걸 위반해서는 안 돼. 다만 의무수행의 우선성에 있어서는 뭐가 국지적인 의무를 더 우선시한다 이런 얘기지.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이제 그 요약하지 말고 여러분들 큰 그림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앞에서도 한번 나오고 뒤에서도 한번 나온다고. 앞뒤에서 그럼 두 번 다 쓸 거야? 짧은 답안에서? 두 번 못 쓰죠. 게다가 얘를 논증적으로 반박을 하게 될 때는 얘를 요 내용은 없어요. 제시문에. 그 단락에서는 없어. 어디에 있어? 얘보다 앞에 단락에 되어 있단 말이야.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누락하게 된다고. 자, 한번 큰 그림을 그려보세요. 첫 번째, 일단은 지금 의무가 두 가지가 있어. 그지? 얘는 일단은 약한 사회동포주의를 주장한다는 거 금방 알겠지? 근데 왜 약한 사회동포주의를 주장해? 이건 뭐야? 약한 사회동포주의라는 것은 뭘까? 주제어가 뭐야, 주제어가? 응? 주제어가. 약한 사회동포주의지? 약한 사회동포주의. 그러면은 이 약한 사회동포주의가 뭘까? 이렇게 물어봐야지. 그지? 그게 결론이야, 지금, 사실은. 얘가 말하는 건 약한 사회동포주의를 따라야 돼. 무엇에 있어서? 우리는 도덕적 의무 수행에 있어서. 그게 요 얘기죠. 무엇일까? 요거야, 요거. 근데 여기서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국지가 지구적 의무보다 우선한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는 거죠. 이게 결론이란 말이야. 자, 이유를 얘기하면은 우리가 포지티브하게 제시를 할 수는 있어요. 약한 사회동포주의는 친밀성에서 비롯되는 도덕적인 의미하고 이유를 중시하고 있어요. 그지? 그래서 맞아. 그렇게 해서 쓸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전개하는 논리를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도덕 판단과 도덕적 의무 사이의 문제에 있어서 이 도덕 행위, 도덕 실천의 행위를 한다, 도덕 의무를 수행한다라고 그럴 때 몇 가지 대안이 있다라는 거야. 도덕적인 의무는 지구적 의무하고 국지적 의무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둘 중에서 어떤 것을 우선시해야 될까? 라고 하는 대안이 하나, 크게는 하나, 둘. 그지? 얘 3, 4가 하나로 묶이는 거죠. 엄격하게 우선시. 근데 하나, 둘이고 작게는 이 엄격하게 우선시하는 걸 두 개로 나눈 거죠. 대안이 1, 2, 3이 있는데 이 대안 1, 2, 3이 어떻다? 다 안 된다야. 그 각각의 대안이 왜 안 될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여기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이유란 말이야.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이유다. 여기까지 딱 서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대안이 우리가 1, 2, 3, 4가 있어요. 근데 1은 1에서 잘못됐고 2는 2에서 잘못됐고 3은 이렇게 해서 잘못됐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4로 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수능에서 답을 정확하게 모를 때 어떻게 오지선다에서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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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는 거 하나 골라내고 이런 거 비슷한 거야. 이런 거 이제 소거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모든 대안을 exhaustive하게 나열한 다음에 대안을 싹싹싹싹 지워나가는 거죠. 부적절하다는 거. 그래서 남는 것이 약한 사회공포주의야. 물론 포지티브하게 얘기하는 내용이 들어가면 더 좋지. 아까 도덕적인 의무 수행에 있어서 친밀성을 바탕으로 한다라는 거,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더 좋습니다. 가속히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 문제를 이제 정리를 해갖고 여기 있는 이 제시문의 내용을 정리해서 요약으로 제시를 한다면 아마 이렇게 돼야 될 거야. 이런 논의가 대안들이 왜 나왔냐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비롯되는 거죠. 국지적 의무하고 지구적 의무에서 수행의 우선성을 결정을 해야 되는 거. 어떤 의무를 먼저 할까? 왜 그런 문제가 생길까? 우리가 도덕 판단 기준은 동일한데 실천에 있어서는 어느 하나를 먼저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겠지. 그래서 국지적 의무하고 지구적 의무를 중에서 어떤 것을 우선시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대안으로 이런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가 다 안 되는 거야. 그지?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친밀성을 바탕으로 한 도덕적 의미를 살려낼 수 있는 뭘? 이 약한 사회공포주의를 대안으로 삼을 수 있다. 그 대안이라는 것은 국지적 의무를 지구적 의무보다 우선시하되 보편적인 도덕 판단의 기준을 어기지는 않는 이런 제한 조건 하에 놓여 있다. 이런 식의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큰 그림을 그리고 들어가야 돼. 큰 그림. 약한 사회공포주의를 얘기하는데 이것은 왜 어디에서 비롯된 문제일까? 도덕 판단과 도덕 실천에서의 문제가 있으니까. 그럼 약한 사회공포주의 말고 이 사람은 논의 전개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대안들을 제시하고 대안들을 격파하는 방식으로 가고 있구나. 그게 이제 논증으로 구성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니? 자, 제시문이 상당히 복잡하고 길고 어려운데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